정당에 몸을 담고 있지만 마음은 사실은 일일구 당이에요. 일일구 당. 우리 소방공무원들이 국가공무원인데 말로만 국가공무원이지 국가에서 해주는 게 없어요. 삼십일 년 십일 개월 소방공무원 생활하고 명예퇴직하고 도의원 도전을 해서 당선된 사람들이 그래도 전국의 유일한 광역의원이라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방하고는 멀은 위원회에 있었는데 다른 위원회에 있었지만은 그래도 소방에 항상 지원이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있으니까 저 예결위 들어가서 소방 예산도 많이 지원을 해줬고 전기차 충전 시설 뭐 그런 거 개선 방안 공청회도 하고 토론회도 하고 그래서 바빴습니다. 음. <laughs> 소방하고 관련된 업무를 이제 현장에서 이제 하다가 이제는 현장에서 정책적으로 반영돼야 될 뿐 뭐 이런 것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자리에 왔으니까 그게 제일 큰 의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방공무원일 때는 하지 못하던 일을 도의원이 돼서 할 수 있는 보람을 느낍니다. 화재 진압도 해보고 구급 업무도 해보고 소방학교에 가서 이제 위험물 전임교수도 하고 본부에서 할 때는 구조구급팀장, 청문기획팀장 해갖고 우리 소방조직에 좀 <laughs> 속칭 나쁜 짓을 하신 분들을 혼내주는 <laughs> 일도 했고 인사 업무도 했고 제가 이제 위험물 교수를 했었다 그랬잖아요. 요새는 또 위험물 사고가 또 많이 나고 그러니까 그 위험물과 관련된 폭발 사고부터 해서 뭐 예방, 뭐 법, 뭐 이런 거를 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걸 또 배우고 간 직원들이 현장에서 써먹고 이렇게 해서 화재 진압을 했다. 소식 전해 올 때마다 아, 이거 진짜 내가 참 좋은 일 했다. 음. 보람이 있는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저희 경기도 예산이 이제 한 일조 사천억 정도 이렇게 되는데 한 칠십 퍼센트가 인건비예요. 그럼 남는 건 얼마 안 돼요. 소방공무원의 복지부터 시작해서 뭐 각종 장비 구입, 청사 신축, 시설비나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예산을 늘려주고 싶어도 일반회계에서 특별회계로 전입을 시켜줘야 되는데 매년 똑같아요. 인건비 상승분 정도 매년씩 조금씩은 늘어요. 사실은 조금씩은 느는데 인건비 상승 비용밖에 안 늘어요. 우리 소방공무원들이 국가공무원인데 말로만 국가공무원이지 국가에서 해주는 게 없어요. 뭐 어느 조직이나 마찬가지겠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생사와 관련 일을 하는 거잖아요. 그 인원이 적정하게 있어야 현장에서 뛸 수 있는 건데 센터장일 때 이런 적이 있습니다. 총 다섯 명이 있었어요. 한 부에. 갑, 을부니까 열 명, 저까지 열한 명인데 다섯 명이 있으면은 구급차 두 명, 탱크차 한 명, 펌프차에 불 끄는 사람 하나, 운전하는 사람 하나. 그게 무슨 작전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주간에는 센터장이 있으니까 진압대원이 두 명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야간에는 없는 거예요. 멀티 소방공무원이라고 궁여지책으로 만들어내서 구급대원이 불을 끈 거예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비상 걸려서 나와서 보니까 막 그런 상황 벌어지고, 정원을 늘려주는 데가 어디예요? 결국은 도청에 보면은 조직관리팀, 조직관리팀에서 필요성 얘기해서 이제 도지사 결재 받아갖고 막 와서 의회에다 조례 승인을 받아야 되니까 그게 또 쉽지가 않더라고요. 항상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죠. 실무를 추진을 하면서 도의원들이 생각 외로 이런 소방에 대한 인식, 소방에 대한 지식, 또 뭐 이런 관심 그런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이 추진이 안 되죠. 조직을 건강하고 좀 더 늘리고 막 이렇게 만들기 하는데 일개 소방 공무원으로서는 한계가 있어서 선배들한테 제가 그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서장님, 선배님, 소방사로 들어와서 소방서장까지 했으면은 조직의 은혜를 입은 거니까 퇴직하시면 도의원도 한번 출마를 하셔서 우리 소방 조직을 도와주세요. 그런데 중간에들 포기를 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마침 제 차례가 왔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 우리 소방조직의 어려움 같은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내가 도의원이 되면은 어떻게 도와줄 수 있겠다라는 게 이제 그림이 그려지더라고요. 출마를 했고 와이프한테는 혼났죠. 일단 집에서는 퇴직한다 그러니까 와이프도 그만 다녀라. 어, 당신 할 만큼 했고 이제 고생 많이 했으니까 가정생활을 포기하고 살았으니까 그만해라. 잘했다. 그랬는데 도의원 나갈 줄은 모르는 거예요. 후배님들도 이제 정말 이 정치 쪽에 나갈 줄은 꿈에도 몰랐대요. 전부 다. 에이, 말로 그러는 거겠지 막 이랬는데 명예퇴직하고 출마를 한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깜짝 놀란 거죠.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 몸을 담고 있지만 마음은 사실은 일일구 당이에요. 일일구 당. 우리 지역구만이라도 안전한 지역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게 우선이고요. 그다음에 소방공무원들의 복지 좀 향상시켰으면 좋겠어요. 생명을 걸고 일하시는 분들이 받는 복지가 너무 약해요. 이게 제일 슬픈 게 전국에 있는 소방가족 중에서 경기도가 제일 좋거든요. 복지 쪽으로. 소방 중에서. 이게 제일 슬픈 거예요. 다른 공무원들보다 더 좋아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인원도 이제 만 삼천 명이 다 넘어가니까 기존 있는 우리 소방공무원들을 위해서 복지 향상 이런 쪽으로 좀 중점적으로 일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근무 환경을 좀 잘 만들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청사 문제도 그래요. 직원들이 지내는 곳이 너무 열악한 곳이 아직도 굉장히 많아요. 새롭게 짓는 데 외에는 오래된 청사들이 너무 안 좋고 개선을 시켜줘야 될 부분도 많고 조직도 마찬가지고요. 탄탄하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의원이 할 수 있는 게 그거더라고요. 예산. 어떻게든지 한 푼이라도 더 갖고 오고 예결위 이렇게 보면서 이 예산이 왜 여기서 들어가 있지? 정말 안 써도 되는 예산이에요. 이건 낭비 예산이에요. 너무 아까운 거. 이 돈 갖고 소방에 갖다 주면은 국민들한테 얼마나 잘 쓰는데. 대한민국에서 최고 복지가 뭔지 아세요? 일일구 구급차 타는 거예요.
음, 음, 네.
돈 안 내고 타잖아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외국에는 돈 내고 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프면은 오 분 내로 <laughs> 달려와서 응급처치 다 해주고 병원까지 데려다주고 이게 다 무료잖아요. 어떤 때는 헬기까지 태워줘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되게 큰 복지예요. 근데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 매맞아가면서 일하는 사람들 아니에요. 저도 트라우마가 아직도 있는데 죽어가는 사람, 피 흘리는 사람, 그 처참한 걸 보면서 집에 가면 다 귀한 딸들이고 아들들인데 그분들이 험한 일을 하면서 욕 들어가면서 매맞아가면서 일을 하는데 이런 분들 대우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당신들은 공짜로 타지만은 화가 나요. 그런 거 생각하면. 정치인들이라는 게 남 앞에서 굉장히 조심하게 돼요. 소방에 있을 때도 사실은 대국민들한테 이렇게 사진 찍히고 카메라 찍힐까 봐 조심했는데 그거하고 또 차원이 틀려요. 항상 언행도 조심해야 되고 남 앞에서 몸가짐도 바로 하고 말 한마디도 어디 가서 이렇게 함부로 못하게 되고 와이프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불편해하죠. 예전에는 농담도 잘하고 이상한 소리도 해도 깔깔대고 웃고 지나갔지만은 지금은 어디 가서 말 잘못하면 도의원식이나 된 분이 저런 소리 하고 옷도 저렇게 입고 다닌다는 둥 하다못해 말도 조심해야 되고 행동이 무지 조심해야 돼요. 소방공무원이 있을 때는 지휘관이 아닌 이상 윗사람이 시키는 거에서 임무만 완수하면 되잖아요. 도의원이 되면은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 공약을 했을 거 아닙니까? 또 정책적으로도 일을 해야 되고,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책임성이 더 커졌죠.
실현도 하셔야 되고.
이 시각이 넓어지긴 해요. 소방공무원 있을 때는 소방만 봤잖아요. 그리고 관련 유관 단체들만 봤는데 지금은 전체를 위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소방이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 정책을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게 좀 보이기 시작하죠.
제가 출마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떨어져도 좋고 붙어도 좋지만 떨어지면 왜 떨어졌는지 정치에 관심 있는 후배들한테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저는 선거운동할 때도 사무장을 며칠 동안 구한 적인데 처음엔 구하지도 못했어요. 또 회계도 못 구하고 다 해봤어요. 안 해도 될 일, 해야 되는 일, 시행착오를 굉장히 많이 겪었죠. 그러다 보니까 노하우를 많이 알게 됐습니다. 정치 쪽에 참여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제가 겪은 거를 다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 직업은 돈 버는 직업은 아닙니다. 국민을 위해서 봉사를 좀 더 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일종의 봉사를 많이 하는 소방공무원들은 생활화가 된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훌륭한 후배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신 상태도 좋고 정말 반듯하고 열심히 일하는 후배들이 굉장히 많은데 방법을 몰라서 그러는 거지. 지금도 가끔가다 소방서에 강의도 하고 그러면은 슬그머니 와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소방관 출신들이 정치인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경찰도 많이 있어서 많은 도움을 받잖아요. 소방은 국회의원 한 명 있다가 없어졌고 도의원 하나 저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좀 많이 나와서 힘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뼛속까지 소방관 이렇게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초기에 사표 세 번 내봤거든요. 너무 무섭고 힘들었고 가정에 보탬이 안 됐고 와이프가 항상 불안해했고 이랬는데, 한 번의 경험이 사람 인생을 이렇게 바꿔놔요. 사람을 구했을 때 이거 뭐지? 내가 사람을 구했네? 이거에 계속하게 되는 게 된 것 같아요. 생각 외로 소방공무원들이 현장에서 부상을 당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뉴스에 나오는 거는 정말 크게 다친 사람들 외에는 안 나와요. 통계를 이렇게 보면은 공상 처리하고 숫자로 집계되지만 다치고 찢어지고 뭐 이런 거는 혼자서 그냥 처리하고 마는 소방공무원들이 되게 많아요. 그만큼 위험한 곳에서 일을 하는 게 소방공무원들이고, 위험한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까 많이 다치고 순직할 수도 있고, 그거에 걸맞는 대우해 주는 것도 좋지만 만나면 격려 좀 많이 해 주십시오.